익산시 해병전우회가 아름다운 익산시와 군산 앞바다를 가꾸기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경 전북 군산시 올도면 야미도 사 길, 야미도항 포구 일대 쓰레기 수거 활동 및 수중정화를 위해 익산 해병전우회 오십여 명이 참석해 새봄맞이 자연정화 활동 행사를 펼쳤습니다.
저희 익산 해병 전우회에서는 분기마다 태안 야미도를 중심은 새만금 간척 사업을 비롯하여 여러 군데를 수중 정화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중 정화의 목적은 여러가지 불가사리 종류들이 어패류를 황폐화시키고 이것을 수거함으로써 자연을 보호하고 또 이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해병대 익산 전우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원으로서는 십오 명이 참가했고 장비로는 각자 갖고 있는 수토와 탱크, 기타 수중 장비를 가지고 수중정화 활동을 하였습니다. 회장님을 비롯한 전 대원께서는 항상 최일선에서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환경 감시에 최선을 다한다는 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 필승!
해병전우회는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익산시와 군산 앞바다를 매년 수십만 명이 찾아오면서 안전사고가 빈발, 오백여 명의 인명을 구조하는 등 밤낮 없는 봉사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번 수중정화 활동 및 환경감시단 자연정화 봉사활동에는 서춘원 회장을 비롯한 대원들이 야미도항 상류로 유입된 각종 쓰레기를 말끔하게 수거하고 인명구조 대원들까지 참석하여 그동안 바닷속에 쌓여진 이십여 톤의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이날 인명구조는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안전과 환경정화운동에 최선을 다한다는 구호와 함께 준비된 고무보트 두 대로 대원들과 상류로 이동하여 새들의 보금자리로 자리매김한 섬 주변을 말끔히 정리했습니다. 특히 최병학 대원은 주변 정리를 관광객들에게 홍보하며 쓰레기 분리수거와 방심하기 쉬운 어린이 안전사고 예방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흘러내려왔던 쓰레기, 낚시꾼들을 버리고 간 여러 오물들을 예, 제거하기 위해서 예, 익산시 해병 전우회에서 오늘 예, 저희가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무쪼록 예, 날, 낚시를 하러 오시는 분들은 쓰레기를 버리지 마시고 저희는 열심히 내년 하는 예, 환경을 예, 저희가 철저히 감시하고 쓰레기 제거를 할 것입니다.
서춘원 회장은 물놀이 안전과 예방활동에 적극 나서겠다고 전하며 익산시 해병전우회가 시민안전을 위해 봉사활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익산시 해병대 전우회는 천구백팔십팔 년 창설됨으로써 현재 이백사십 명의 회원들이 적극적인 봉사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지는 물론 수중에서도 해병 정신으로 안 되면 될 때까지란 구호 아래 물불 안 가리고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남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서는 국가를 위해 지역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익산 해병임을 자부합니다.